안녕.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지금 연습을 끝내고 와가지고 빠르게 한번 켜봤습니다. 어차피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예약을 잡혀 있었는데 라이브 다른 그 멤버가 제가 그 사이에 빠르게 한번 하겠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왔습니다. 인공 눈물 좀 넣을게요. <laughs> 아, 지금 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주 배가 고파요. 몸 괜찮냐고요? 아, 조금 아파요. 아직 감기 기운 좀 있어서 콧물이랑 목이 좀 꿀꺽할 때 아프네. 감기가 진짜 힘듭니다. 아, 그죠. 얼마 전에 또 제 생일이었는데 또 시기가 또 잘 맞아 떨어진지 몰라도 또 애킨슨 쪽에서도 선물을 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본가에 잠깐 내려갔다가 저 부모님이랑 쇼핑도 좀 하고 그냥 부모님이랑 수다 떨다가 왔어요. 그때 새벽에 내려갔는데 엄마랑 형이랑 셋이서 막 새벽 5시까지 떠들었던 것 같은데.
미역국 먹었어요. 미역국을 되게 의도치 않게 먹었어. 엄마랑 아빠랑 이제 밥집에 갔단 말이야. 거기가 이제 명태조림을 하는 데였는데 맛집이란 말이죠. 그래서 거기서 밥을 먹었는데 그 사이드로 미역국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오, 생일인데 잘 됐네 하고 미역국 먹고 유진이가 사준 케이크도 많이 먹고. 플라시보 비하인드 얘기해달라고요? 플라시보 비하인드는 사실 근데 영상 같은 게 많이 풀려서 거기서 많이 얘기하긴 했는데, 비하인드? 비하인드를 풀려면 맥을 켜야 돼요. 어떤 비하인드가 궁금해요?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는데 화질이 이상하다고. 아, 진짜. 하하. 됐나요? 됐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네요. 이게 와이파이랑 데이터 왔다 갔다 하면 조금 그게 있나봐. 처음부터 이렇게 데이터로 켜놓고 했어야 되는데. 배고파. 이따가 유진이랑 먹을 거예요, 밥. 뭐 먹을 건진 몰라요. 유진이 뭐 알아서 시켜놓으라 했어요. 플라시보 비하인드 뭐가 궁금해요? 뭐가 궁금한지 말하면은 다 알려줄게.
언제부터 준비했는지 궁금하냐고요? 준비는 꽤 전부터 했어요. 한 8월부터 했던 것 같은데? 아마 8월부터 했을 거고. 근데 이제 8월부터 만들다가 9월에 팬콘 했나? 우리? 아니 콘서트 했나 우리? 10월에 콘서트 했나? 기억이 안 나. 9월. 맞아요. 9월에 하고 9월부터 이제 갈아엎고 다시 시작했죠. 그래서 이건가? 갈아엎기 전에 트랙이 내 폰에 있는데 여기 없나? 있을 텐데? 기다려봐요. 찾아볼게. 내 갈아엎기 전 트랙을.
All units.
아, 여기 있네. 갈아엎기 전.
Robbery in progress at Lakeside Bank on West Jackson Boulevard. Be advised, assailants are armed and dangerous. Get
왜 이렇게 길어? 뭐 이런 노래 썼었는데, 아, 비트는 제가 찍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그 비트는 트랙은 퀄리티가 제가 찍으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는 믹싱이나 이런 그 사운드 퀄리티를 잡는 그 레벨이 아니어서 스케치만 하고 트랙 같은 건 스케치만 하고 이제 같이 작업을 했던 작곡가님한테 맡겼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다. 계속 소통하면서 했고 topline이랑 가사를 썼죠. 가사 수정이요? 가사 수정은 많이 안 했을 거예요, 아마. 가사 수정 많이 안 됐어요. 중간중간 조금씩? 플라시보 맘에 드는 가사요? 아는 게 힘이라는 말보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 더 믿겠지. 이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냥 요즘 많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재배원 9호 넣은 거 맞아요. 재배원 9호 넣은 거는 내 아이디어였어. 여기도 있을걸? 아마? 아, 없네. <laughs> 없네요. <laughs> 없었네. 아, 그거를 제가 이제 넣고 싶다고 했죠. 그거는 이제 뭔가 아무래도 의미를 직관적으로 좀 전달을 하고 싶어서. 근데 전체적으로 노래를 쓸 때 뭔가 그냥 이 리스닝하는 노래라기보다 조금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니까 어쨌든 조금 그런 영상에서 어떻게 담길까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했죠. 그래서 처음에 그런 인트로도 넣은 거고. 멤버들 중 누군가에게 미리 노래를 들려줬어. 아, 아마 유진이? 유진이랑 태래 형은 제가 작업을 방에서 하면은 들리니까 가끔씩 제가 들려줬었고, 그리고 매튜 형 들려줬던 것 같아요. 녹음은 한 2시간 하지 않았을까?
발매는 안 하죠. 한 소절 불러달라고요? 어려워. 플라시보 노래가 내가 썼지만. 넌 알까네 그때 내 눈물이 어떤 맛이었을지. 아는 게 힘이라는 말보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도 믿겠지. 난 내게 toxic 지켜온 고집. 그래서 어제 오늘에서 내일에 오늘에서도 널 기다리겠지. 어려워요. 내가 썼는데 숨 쉴 타이밍도 없고 음정도 어렵고. 아, 근데 그거는 좀 잘 재밌었던 것 같아. 애드립 라인 짤 때가 좀 재밌었어. 한빈이가 생일 때 준 조명 어떤 건지 보여달라고요? 이거 지금 켜고 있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뭔가 그냥 다 켜고 라이브 할 때보다 좀 얼굴에 음영이 사는 것 같아. 꼬부기도 궁금하다고요? 아이고, 안 돼요. 저희는 이제 공식 포켓몬 그 OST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비공식 그 피규어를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냥 재밌게 상상해보세요. 뭐 보여줄 게 없는 애. 요즘에 너무 많이 다 보여줬어. 이거 있어요, 이거. <laughs> 거랑 작년 생일 때 이제 한빈이 형이 줬던 지갑이랑 <laughs> 이거는 팬이 아마 준 걸 거예요. 근데 이거 귀여워서 내가 갖고 있었어. <laughs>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안 되고. 예, 작년에 한빈이 형이 이거 편지 썼던 거. To 꼬북스. 내용은 안 읽어드릴래요. 그리고 현금도 넣어줬어. 저 근데 저 지갑을 잘 안 써요. 저는 카드 지갑이나 맥세이프를 써가지고. 저거는 이제 그러니까 약간 카드나 명함이나 현금이나 이런 걸 넣어놓는 용도로 집에다 놓고 쓰지. 행거 근황이요? 행거 아직 살아있는데 이 균열이 심해지는 거야. 그게 접합부에 균열이 심해져서 지금 옷을 안 걸고 있어요. <laughs> 조금씩 내리고 있어. 새로운 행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새로 사면은 다 내리고 다 다시 해야 되잖아. 근데 일단은 내가 꺼야 돼요, 여러분. 내가 지금 이 시간의 주인이 아닌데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49분이잖아요. 시간이 없어요. 제가 한빈이 형 킬 거예요. 갈각이 아니라 저는 애초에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서 짬내서 온 거기 때문에 이해 좀 약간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려요. 안녕. 사랑해. <laughs>